안녕하세요, 어떻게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입니다. 어, 이거 목소리 낼 거 진짜 오랜만이죠? 예. 야, 어, 어떨 몇 가지 공지사항 좀 올 거예요. 어디 보자. 제가 좀, 어, 뭐야 이거. 어, 아무튼 매주 이 이월마다 업로드 하거든요. 그때 이번에는 그 약 일월 팔일 목요일부터 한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까지 매주 화, 수, 아니지, 화, 목, 일에 유튜브 업로드 영상 찍고 저 한카스카이프 찍을 거예요. 어, 그것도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얼굴 공개, 또 보자. 티엔티가 있네. 음. 게다가 또 뭐 이제 얼굴 공개하고 뭐 빵은 예, 아닐 겁니다. 어. 음, 이거 보고 했는데. 아니 왜 무섭게 술을 빼, 뺐고지? 예, 아까도 말했다시피 어, 꽁? 뭐야? 방금 뭐였지? 방금 이상하게 보였다고 말할 것 같은데. 아무튼 아니 이것도 왜 육십 개야? 아무튼 아무튼 아까 전에 얘기했지, 얼굴 공개 먹방을 그 폐지할 거예요. 예. 아니야, 좋아. 어째 너 한카 스카이프 끝장이야. 아무튼 네, 그 한카 스카이 매, 매주 한카 스카이 불러 올렸잖아요. 네, 그때 시청자가 좀 별로 없어요. 제발 제 영상 많이 해줘, 제 영상 좀 많이 봐주세요. 예, 그렇고요. 너희 소고기 먹을래? 네. 이것저것 공지사항 있고 또 뭐지? 아, 그거 전혀 하, 그냥 목소리 별로 안 넣을 겁니다. 예, 목소리 안 넣고요. 아, 맞다. 아, 얼굴 공개 안 한 이유를 얘기해야지. 그게 좀 요즘에 그 뭐 어때요? 딥페이크? 라는 게 있는데 이게 또 문제가 그 사, 얼굴 공개된 사진 그냥 있고요. 그냥 합성이에요. 예. 이거 이용해가지고 막 합성해가지고 진짜 고양이 됐습니다. 이역시고요. 지금 아니. 그래서 얼굴 공개 안 할 거고, 참고로 얼굴, 얼굴 공개 때 제 영상을 거의 다 삭제했으니 양해 바랍니다. <clears throat> 뭐, 이거 가자. 이어서 티엔티비가 대단히. 아무튼 그 관계요. 그, 총 일월 팔일 목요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제가 얘기했을 때 매주 화, 목, 일, 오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많이 찾아오세요. 야, 양아, 너도 찾아올 거야? 너도 찾아올 거니, 양아? 제발 찾아와줘. 제발 양아, 제발, 제발 찾아와줘. 아니, 찾아올 거지? 제발 구독, 좋아요 얘기해줘, 양아. 부탁이야, 양아.
아, 뭐 그 관계요. 마인크래프트만 찍고요 하고 뭐 다른 게임 영상은 보고 싶은 여러분은 얘기해주세요. 뭐 하, 하면 되는 거 있고 안 될 것도 있지만 아무튼 영상 많이 누- 제 영상 많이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예, 그때 양아, 너, 너 이거 이거 어때? 멋지지 않니? 양아? 아무튼 아, 참고로 말이죠. 원, 한칸 스카이프요? 그 어떻게 조요할 거요? 알고 있죠? 어, 어 이렇게 한 칸 돼가지고 점점점 고민 하는 겁니다. 이거 어디서 왠지 그거 같지? 딱 두 개만 묻어났네. 음, 아무튼 잠깐만, 이거 숨 좀 들어가야 돼요. 제가 또 스태프 해가지고 제가 좀 번거로워가지고요. 어, 그래 관계요. 진이 제 영상 많이 찾아오세요. 그럼 타빠 정의고 제시키입니다.